까마득한 늦은 밤, 분주하게 움직이는 오토바이들, 전단지를 붙이고 있는 것이었죠. 그렇게 날이 밝아오면서 사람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합니다. 주인공 찰리까지 등장하죠. Dear people of the world, I, Willy Wonka, have decided to allow five children to visit my factory this year. In addition, one of these children shall receive a special prize beyond anything you could ever imagine. 전세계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초콜릿 공장의 제작 과정과 비밀들을 알려주겠다고 선언해버린 것이었죠. 다섯 명을 뽑기 위한 황금 티켓 다섯 장이 전세계에 뿌려지기 시작하죠. 일본, 모로코, 뉴욕, 그때 독일에서 첫 번째 담첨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That is not chocolate. Butter butter o y w m e l 화면으로 보는 것만으로 당뇨병 걸려버릴 것 같은데 곧이어 영국에서 두 번째 티켓이 나타납니다 닥치는 대로 구매한 뒤에 공장의 모든 직원들을 총동원시켜 초콜릿을 뜯기 시작하면서 쇼킹하려는 순간 잡았죠. 걸려버리고 말죠. 그렇게 딸에게 황금 티켓을 선물한 것이었죠. 미친 자본주의. 다음 날, 조지아 애틀랜타에서 세 번째 티켓이 나타납니다. 이 정도면 만들기가 아닐까 over. 사각턱이 안 되는 게 신기할 정도인데. What a girl. A 그 시각 덴버 콜로라도에서 네 번째 티켓이 나타나죠. All 이렇게 네 번째 티켓까지 나타나면서 마지막 티켓만 남은 상황 다음날 거리를 걷고 있는 찰리는 바닥에 떨어진 지폐를 발견하고는 바로 주워서 매장으로 들어갑니다 원원 코어플 스크럽처스 파치말로 드라이크 플리즈 초콜릿을 구매하며 포장을 뜯어보는데 마지막 골든 티켓이 등장하죠. 그 순간 어른들이 다가옵니다. 그렇게 집으로 달려가는 찰리 할아버지에게 보여주는데 티켓의 안내문구는 6월 1일 보호자와 공장에 방문하여 견학하면서 평생 먹을 초콜릿과 함께 한 명에게는 엄청난 행운을 준다고 합니다 그렇게 6월 1일이 다가오며 한 곳에 모인 당첨자들 초콜릿 공장 문이 열리기 시작하며 아이들과 함께 입장하기 시작합니다. 입장부터 환영식으로 인형 파티를 선물하죠. 그 순간 돌에 타버리면서 돌진 파괴를 본격적으로 첫 번째 장소에 들어가죠. 영화의 명장면으로 손꼽힐 장소인 만큼 벌써부터 단내가 코를 뚫는것 같은데. 이곳에 있는 모든 초콜릿을 먹을 수 있었죠. Enjoy. 참지 못한 퉁퉁이는 그대로 달려 나갑니다. 잔디까지 뜯어 먹는 순간 강에 빠져버리는 퉁퉁이를 뒤로한 채두 번째 장소로 안내하는 원카. now this is the most important room in the entire factory 무지성으로 뛰어갑니다. these are everlasting j u m stoppers. 신기한 걸 보여준다는 원카. t h this. 그 정체는 바로 껌이었습니다. it's gum. yeah. 아직 미완성 껌이지만 껌식기 챔피언답게 곧바로 씹어대기 시작하죠. 곧이어. What's happening to her? No. 부작용이 나타나고만는데. w 루베리가 되어갑니다. 그대로얼박아버리며세 번째 장소로 이동합니다. 바로 호두 분류실. 훈련받은 다람쥐들이 호두를 가고 있습니다. <laughs> 욕심이 많은 보루카는 다람쥐를 가지고 싶어 직접 내려가는데 다람쥐들이 버루카에게 시선이 쏠리게 되죠. 하지 말라면 하고 싶은 법. I'll have you. 결국 버루카에게 달려드는 다람쥐들 팔다리를 묶어버리면서 그녀를 품질 검사하죠. 불량품으로 판정나고는 곧바로 쓰레기장에 끌려가면서 버려지게 되는 보루카. 아! 아버지마저 다이브하며 네 번째 장소로 이동합니다. 도착한 곳은 바로 실험실. This is the room for my very and 초콜릿을 TV 속으로 이동시키려고 하죠. Bring in the chocolate. 유인원들이 등장하며 초콜릿 이동에 성공합니다. TV 속에 손을 넣으며 초콜릿을 꺼내기까지 하는데, 먹어보려고 재촉합니다. 그 순간, 급발진 해버리는 마이크. TV 속으로 들어가려고 하죠. 전송에는 성공하면서 in the On with the tour? 마지막 장소에 이동하는 찰리 와운카 미 와운카 찰 명이 모두 탈락하면서 찰리만 남게 되었죠. 투명 승강기를타며 이동하는 찰리와 원카. 기괴한 모습의 탈락자들이 나타납니다. 그렇게 찰리의 집으로 향하면서 지붕을 뚫어버립니다. 이립니다 <목소리> Let <목소리> 몇달전 머리를 정리하다 새치를 발견하고는 후계자가 필요하다 생각했던 것이었죠 대신 조건이 붙어있습니다 찰리 혼자만 놀것 가족과 영원히 만날 수 없을 것 하지만 찰리는 가족을 포기할 수 없었기에 이를 예상하지 못한 원카는 승강기를 타고 돌아가며 과거 엄격했던 아버지를 피해 가출했던 원카는 아버지의 치과로 향하면서 오랜 세월 만에 만난 원카를 알아본 아버지는 어색한 인사와 포옹하며 서로에 대한 앙금을 풀면서 찰리를 다시 후계자를 지목하고 공장 안에 있는 찰리네 집에서 원카도 같이 저녁을 먹는 장면을 끝으로 영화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여담으로 첫 번째 장소 초콜릿 낙원에 등장하는 초콜릿들은 모두 식용이 가능한 초콜릿이죠 다만 초콜릿감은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비슷한 질감을 내는 용액을 이용해 아우구스투스가 강에 빠진 장면에서 바디수트와 귀마개를 껴야 했죠 세 번째 장소에서 등장한 청설모들은 휴지가 아닌 실제 청설모들을 훈련시킨 장면이면서 버르카를 공격하고 끌고 가는 장면은 휴지 처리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세계 각지에서 초콜릿이 팔리는 장면과 솔트 공장에서 포장지 까는 장면은 원가 초콜릿 포장지를 씌어 소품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본편을 풀 영상으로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 무비스였습니다.